안녕하세요, 미니만두입니다. 오늘은 미니토깽이님이랑 교환할 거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죄송해요, 제가 안 챙긴 게 있어서. 일단은 교환 물품이고요. DIY 4개가 들어있어요. To 미니토깽이 from 미니만두. 이렇게 포장이 되게 안 예쁘죠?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일단 소개해드릴게요. 찢다가 찢어지면 어쩌지? 살짝 찢어졌어. 이렇게 있고요. 꺼내기샷. 아, 맞다. 원래 피자 DIY를 넣어드리고 있는데 제가 재료가 하나도 없어 못 넣어줘서 그럼 정말 죄송합니다. 딸기 젤리 DIY 두께샷, 속샷, 좀 시끄러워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꺼내기샷. 이거는 레진이고요. 이거는 체크리스트. 잠깐만요. 이거는 체크리스트. 설명서는 따로 안 넣었어요. 아, 맞다. 다른 것도 제가 아직 설명서를 안 넣었는데요. 적어서 설명서 넣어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종이판, 알락틀, 이쑤시개 2개. 아, 하나는 섞을 때 쓰시고 하나는 이거 물감이 지금 이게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걸 열어서 이쑤시개를 찍어서 쓰셔야 돼요. 정말 죄송합니다. 물감이 좀 많아야 되는데. 그다음에 토핑 고컬. 이거는 히콩샵 토핑이고요. 딸기 히콩샵 토핑이에요. 배터리가 없어서 빨리 할게요. 딸기 젤리 DIY 있고요. 다 안 들어가네요. 그다음에 딸기 케이크 DIY 두께샷, 속샷, 꺼내기샷. 다음 레진, 빵용 점토, 이쑤시개, 물감, 빨간색 물감, 토핑. 이거는 생크림이고 이거는 딸기 토핑이에요. 아, 맞다. 예시작은 제가 못 넣어드렸고요. 예시작은 뭐 요런 식으로 만드시면 돼요. 이건 딸기 케이크는 아닌데 일단 요런 식으로 만드시면 돼요. 이거 키위, 이건 바나나. 일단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되고요. 다음에 떡볶이 DIY 두께샷, 속샷, 꺼내기샷, 이쑤시개, 레진. 근데 레진 너무 조금씩만 다 넣어드린 것 같아요. 또 물감, 이건 주황색, 이건 빨간색이에요. 빨간색이 없어서 진짜 쥐어짜냈어요. 이건 그릇용 점토. 제가 그릇을 되게 못 만들어서 그릇용 점토 따로 넣어드렸어요. 왜 그릇용 점토가 두 개지? 이게 더 많으니까 이걸로 넣어드릴게요. 이거 그 다음에 토핑 설명서는 나중에 넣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마지막 바나나 케이크 DIY 두께샷, 속샷, 꺼내기샷, 레진, 이쑤시개, 초점이 잘 안 맞죠? 꽁용 점토, 토핑. 이 생크림이 안에 넣었는데 그게 다 부사져서 생크림은 다시 만들어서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물감. 이렇게 바나나 케이크 DIY까지 있어요. 이렇게 DIY 다 넣었고요. 그다음에 소소 터지는 놈. 진짜 완전 소소해요. 두께샷. 아, 이것도 뜯는 게 좀. 다 포장을 진짜 꼼꼼히 해놨거든요. 뜯고 올게요. 아, 칼로 뜯었어요. 제가 테이프 다시 붙여드릴게요. 죄송해요. 속샷. 꺼내기 샷. 너무 조금 넣어드려서 죄송하네요. 그냥 하나씩 해드릴게요. 일단 제가 목걸이가 없어서 목걸이는 못 넣어드렸어요. 그러면은 그분이 엑소를 좋아하셔서 넣어드렸어요. 이거는 찬열 인화사진, 시우민 인화사진, 이거는 우표인데요. 뒤에 우표 있고요. 이거는 백현, 디오, 세훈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고요. 잘 안 들어가요. 다음에 이거는 이렇게 만졌을 때 살짝 딱딱한데 이거 먹으면은 살짝 마이쮸 같아요. 제가 또 지금 이거밖에 없어서 이거밖에 못 넣어드렸어요. 너무 죄송해요. 제가 아까 그분 거 보고 왔거든요. 교환할 거. 너무 많이 넣어주셔서. 이거는 점토고요. 어? 죄송해요. 이거는 점토 세트고요. 두 개밖에 없어요. 두께샷, 속샷, 해보자. 이거는 풀점 완전 극소량이고요. 진짜 조금밖에 없어. 근데 이게 찐득찐득해서 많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너무 조금. 이거는 천정 극소량. 두께샷. 이건 두께샷 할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샐러드 파우더 진짜 완전 소량이에요. 엄청 소량이에요. 아니라 실친이어서 카스의 친구가 뭘 찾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봤는데 그분이 샐러드 파우더를 조금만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한 건 아닌데 그냥 조금 넣어드렸어요. 샐러드 파우더 있고요. 네, 이거는 수제 똥컬 토핑. 진짜 이것 완전 소량이고요. 아이고, 안 들어가네. 좀 이따 넣을게. 이거는 고컬 토핑 완전 소량. 바나나, 딸기, 키위, 오렌지, 롤케이크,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있어요. 이거는 유성 매직이고요. 이거는 볼펜이에요. 검은색, 빨간색 이렇게 있어요. 잘 안 들어가서 대충 포장했어요. 이거는 알약틀 2개고요. 이거는 바니쉬 소량. 이거밖에 없어요. 마지막 수제 똥콜 작품 2개 이렇게 있어요. 다시 넣고 올게요. 이렇게 덤 다시 넣었어요. 이렇게 2개 넣었습니다. 이렇게 두 봉다리로 가고요. 너무 소소해서 정말 죄송해요. 이거는 이렇게 이상으로 미니토깽이님과 교환할 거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